특히 선수가 다소 부진하다는 평가를 박차고 전체적인 게임 폼이 아주 좋았던 것 같아서 난 너무 좋았어요. 유하 플레임 유튜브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감사합니다. 자, 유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8강 마지막 경기. 다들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8강에 일단 LCK가 4팀이 올라오고 한 팀이 내전을 하고 4강이 확정난 지금 LCK 팀이 당당하게 4자리 중 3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경기력도 좋았고요. 너무 뜻깊은 날이 아닌가 싶어요. 4자동률 재경기 끝에 1위로 진출한 젠지. 승리 경기 100% <laughs> 킹갓 황디디. 오늘 보여줄 활약상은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최근에 젠지 같은 경우는 BDD에게 다소 의존하는 모습, 상체 메타인데 top 정글이 최근에 폼이 별로 좋지 않다, 그러는 평가가 좀 지배적이었거든요. 오늘은 어떨까 걱정 반 기대 반이었어요. 자, 그리고 C9 북미의 last hope C9 8강에서 져본 적이 없는 C9 그 자체 퍽즈. 자, 그리고 오늘의 키포인트는 골드당 데미지 1위 연비가 죽여준다는 뜻이죠. 그냥 아주 독박 딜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에 맞서는 퍽즈. 두 선수 다 챔피언 폭도 굉장히 높고 데미지도 좀 잘 나오는 챔피언 위주로 좀 하다 보니까 팀 내에서 담당하는 비중이 좀 높은 거죠. 자, 일단 미포가 밴됐어요. 레드에서 미포를 밴하는 경우는 흔치 않은데요. 그러면 당연히 미포 아펠이 제일 좋은 구도에서 1pick으로 아펠을 들고 갈 확률이 좀 많단 말이죠. 최근에 많은 팀들이 리신을 1pick으로 먹지 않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근데 C9이 1경기 준비를 잘해왔어요. 리신을 당연히 안 먹을 걸 알고 아펠을 1pick으로 먹었을 때 직스, 리신, 그리고 3pick 야스오까지 준비를 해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야스오 할 때 까다로운 레넥톤을 미리 밴해놨으면서 또 별로 상대하고 싶지 않은 아지르와 세트까지 mid 3ban을 때려준 거죠. 그리고 뭐 그냥 무난하게 좋은 신짜오 그리고 아펠리오스랑 쓰기 좋은 룰루를 골랐고요. top은 자르반이 우세하고 미드는 손을 좀 많이 탈 것 같고요. bottom도 이제 난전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정글러의 활약이 좀 중요한 게임이죠. 여기서 아트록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메커니즘상 아트록스가 거의 다 논타겟 스킬이고 야스오 상대로 그렇게 좋은 챔피언은 아니에요. 다만 상대 top이 자르반을 뽑으면서 4명 전부 다 근접인 조합이 만들어졌고, 근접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리우스, 아트록스, 모데카이저 이런 챔피언들이 굉장히 좀 활약하기 쉽다는 말이죠. 2분경에 퍼블이 나왔어요. 아펠리오스라는 캐리력 좋은 챔피언으로 초반에 라인전에서부터 킬 만들고 시작하면 젠지 bottom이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선취점을 가지고 왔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나름 큰 교전 위쪽에서 3대3이 났는데요. 자, 비디디 선수가 뭐 각종 스펠이나 궁극기를 다 활용하면서 3명 상대로 거의 체력을 다 뽑아내고 몰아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전령을 공짜로 챙겼습니다. 그런데 비디디 선수랑 라이프 선수가 부시에 숨어 있었고 클리드 선수가 혼자인 것 같으니까 퍼지 선수가 들어와서 직스도 순간이동을 타고 퍼지 선수는 죽고 젠지가 여기서 정말 큰 이득을 봤죠. 전령을 먹고 킬을 하나 따면서 직스가 순간이동을 탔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이득. 자, 그 다음에 룰러 선수가 top에서 혼자 파밍을 하고 있었죠. 이때 C9이 다이브를 시도했습니다. 이게 꽤나 날카로운 시도가 되나 싶었으나 여기 있는 이 와드가 굉장히 키포인트였는데요. 자, 아트록스랑 케넨이 여기 뒤태를 타면서 순간적으로 C9의 선수들을 다 쓸어 담습니다. 그래서 10분경에 글로벌 골드가 이미 2, 3천이 차이가 나게 됐고요. 미드에 한번 공성을 하러 갔습니다. 근데 여기 마침 박혀있던 좋은 와드가 있었기 때문에 C9이 순간이동을 탔고요. 먼저 들어왔던 블레버 선수는 전사, 자르반이 EQ를 2명을 띄우면서 룰러 선수도 전사했습니다. 그 다음에 결국은 킬 교환에서 좀 손해를 보긴 했는데요. 비디디 선수가 약간 아쉬운 스킬 샷을 보여줬고요. 실제로도 스킬 샷을 다 맞췄어도 쉽지 않은 구도긴 했겠지만요. 퍼지 선수가 EQ로 궁극기 점멸이 있는 라스칼 선수를 원콤을 내버리면서 결국은 4대3으로 전부 다 잡히고 죽었습니다. 거의 풀피에 가까운 궁극기 점멸이 있는 라스칼 선수가 아무것도 못하고 죽었기 때문에 사실 그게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 나왔는데요. 지금 사용이 나왔어요. 사용이 나왔고 딱 그 야스오였죠. 우리가 아는, 흔히 아는 우리 팀 야스오. 뭐 어떻게 한번 해볼라다가 바로 혼자서 비명 행사했고요. 그 다음에 사용을 주면서 젠지는 미드타워를 밀고 5대4인 상황을 이용해서 바론을 칩니다. 그리고 바론을 쳤는데 젠지가 예전에는 이런 부분에서 조금 우유부단한 모습을 보여준 적도 있었는데요. 과감하게 바론을 쳤고 클리드 선수를 믿은 거죠. 그리고 클리드 선수가 강타 싸움에서 이겨냈습니다. 야, 이건 진짜 좀 아슬아슬했어요. 다전제 1경기에서 사용이 결국 먹혔고 바론까지 먹혔다면 나는 이 C9이 이 경기를 이겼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이게 기세 그리고 멘탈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만약 이 경기 바론이 먹혔고 그리고 실제로 이 경기를 졌으면 다전제 1경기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게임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만큼 클리드 선수가 좋은 역할을 해줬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드래곤의 영혼을 먹고 젠지 선수들이 가서 경기를 끝냅니다. 실제로 사용도 그렇고 드래곤의 영혼을 먹었을 때 거의 게임이 끝나는 양상이 많이 펼쳐지죠. 이 경기를 보면서 좀 느낀 거는 진짜 클리드 선수가 스틸을 당했으면 졌겠다. 시리즈를 다 본 우리 입장에서는 결론적으로 3대0을 냈다는 건 실력 차이가 있다는 거지만 사실 경기력적으로 봤을 땐 조금 찝찝한 느낌도 좀 있죠. 자, 뭐 일단 이게 1경기고 그 다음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9은 아펠리오스를 싫어한다, 그죠? 그리고 루시안 나미도 하기 싫다. 우리 루시안 나미 아펠리오스 자르고 1pick 미포 하겠다. 퍼플 유미ban 국룰이고, 그리고 뭐 르블랑 리스펙 해주겠다. 트페는 뭐 귀찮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C9이 약간 흔히 인터넷 방송 경기 약간 궁극기 누르는 난이도 낮은 조합을 선택을 했어요. 근데 top mid에서 라인전 약한 말파 사일러스를 동시에 선pick을 했고, 교전과 갱킹을 좀 좋아하는 뽀삐가 뭐 할 게 있을지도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젠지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라인전 더 센 걸 뽑아서 클래식하게 굴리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 팀이거든요. 만약에 top mid에서 굴리지 못한다면 결국은 이 조합도 파괴력이 있는 건 부정할 수 없거든요. 자, 한번 봅시다. 비디디 선수가 리신이 지나가는 그 타이밍에 접근 와해로 스턴을 맞췄고 선취점을 얻는 모습입니다. 상황이 deny를 좀 당하다가 나 언제까지 맞고만 있냐, 에라이 못 참겠다 하고 뽀삐가 주변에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홀린 듯이 불나방처럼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유리하던 top 라인에 굉장히 이상적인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정글이 미드를 풀어줬고 mid laner가 top을 결국 풀어줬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상황이 펼쳐졌고요. 4분대에 글로벌 골드가 격차가 있다는 건 엄청 유의미한 지표죠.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나 같은 경우는 담원에 있을 때 지금 이 스쿼드 그대로 경기를 좀 해봤잖아요. 라스칼, 클리드, 비디디 선수의 장점이 상체가 서로 유기적으로 돕거나 합류가 굉장히 좋다고 느꼈고요. 라스칼 선수는 갱 호응이나 교전 호응이 굉장히 좋다, 그런 거를 좀 몸소 많이 느꼈어요. 그게 좀 보여진 장면이었고요. 자, 그리고 비디디 선수가 궁극기 접근 와해 클리드 선수의 Q까지 맞추면서 또 한 번 미드를 잡아내요. 굉장히 의미가 깊은 장면이었죠. 이러면 또 미드가 발이 풀리고 또 이게 상체로 혹은 아니면 하체로 로밍이 연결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퍽즈 선수가 뭔가에 홀린 듯 갑자기 들어가서 또 죽었어요. 그리고 이미 이 게임은 끝났습니다. 모든 라인이 유리하고 미드가 압살을 하고 있으면서 10분경에 2000골드가 넘게 나는 차이. 그리고 17분경에 8대1 다 쓸어 담고 에이스 네 번째 용을 먹기도 전에 그냥 박살. 젠지가 라인전 센 걸로 굴리는 걸 가장 좋아하는 편인데 요즘 같은 상체 메타에서 들어 눕는다? 너 밴 픽 잘못했어, 우리 잘못 분석했어 라는 듯한 그런 경기력이었어요. 라인전 안 좋은 챔피언을 선pick한 걸 대놓고 응징당했죠. 이게 이번 경기고요. 다음 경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슷한 밴 픽에 자르반만 빼고 1, 2, 3에서 그레이브즈를 뽑겠자 이거죠. 그레이브즈가 유일하게 라인전 주도권 잡는데 거슬리는 챔피언이 이렐리아다. 그래서 이렐리아를 밴하고 그레이브즈를 먹었고요. 그래서 뭐 그레이브즈 상대로 레넥톤 나왔고요. 근데 결국은 젠지 밴 픽을 보면 캐리형 챔피언도 별로 없고 사정거리도 좀 짧고 여기 단단한 챔피언들도 많은데 진이 또 단단한 걸 좀 잘 못 잡는단 말이죠. 그래서 한타 시너지도 애매해. 조이가 좀 붕 뜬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에 비해 C9은 받아치기도 좋고 뚜벅이인 딜러들에게 자르반을 포함한 이니시에이터들이 들어가면서 그냥 장판을 덮기도 굉장히 좋고요. C9이 3경기 중 제일 할만했던 것 같아. 지난 경기 상체 주도권이 없었다는 걸 피드백하고 확실하게 바꿔온 것 같아요. 일단 그레이브즈 1레벨 강한 걸 이용해서 렌즈를 활용했고요. 적 레드를 몰래 먹어주는 모습. 그 다음에 미드가 강하게 딜교환을 하는 것 보고 자르반의 강점을 활용해서 2레벨 갱킹으로 에이스인 비디디의 점멸을 뺐습니다. 자, 그리고 미드에서 이어진 교전, 조이가 점멸이 없고 자르반 EQ 그리고 신드라 스킬 콤보에 에이스인 비디디가 전사, 그리고 클리드 선수까지 체력이 작은 상태로 쫓겨납니다. 이게 죽지 않더라도 리신까지 체력이 낮아졌다는 것도 의미가 커요. 적 정글러가 우리 정글에 들어오고 클리드는 갱킹을 갈 수 없다는 상황이 된 거기 때문에 C9 입장에서는 전혀 정글 의식을 하지 않는단 말이죠. 자, 블레버 선수 뭐 킬도 먹고 미드 정글이 조금 풀렸죠. 그런 상황에서 좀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젠지가 응징을 해서 점멸을 뽑아냅니다. 그런데 점멸이 없는 BDD가 순간적으로 노출된 걸 C9이 잘 물었고 BDD가 전사, 그리고 라이프의 라칸까지 사망. 좀 기분이 안 좋아요. 조합도 애매한데 초반에 지표가 좀 안 좋다, 그쵸? 하지만 2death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도권이 딱히 안 밀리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하는 비디디, 이렇게 킬을 하나 뺏어나가면서 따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것도 굉장히 컸죠. 서포터가 서로 자리 비었을 때 진의 궁극기를 활용해서 체력을 많이 빼놨고요. 클리드 선수가 뒤로 돌아와서 점멸까지 빼면서 드벤을 죽여냅니다. 라인 로스, 킬, 그리고 포탑 골드까지 크게 따라잡았죠. 그리고 여기서 큰 사건이 좀 벌어졌어요. 레넥톤 입장에서는 막 정글 서포터 이런 애들이 비비니까 궁극기 쓰고 정복자로 분노 Q 쓰면서 아주 이쁜 그림이 나왔는데요. 지금 미스포춘이 합류했고 진은 bottom에서 혼자서 포탑 채굴하고 라인 다 먹으면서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5대4인데 비디디, 클리드 선수까지 킬 교환해서 꽤 큰 손해를 봤습니다. 좀 아쉬운 모습. 자, 그 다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었어요. 여러분, 지형적으로 블루는 바론 진영이 유리하고요, 퍼플은 용쪽 진영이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BDD의 조이가 잘 큰 미스포춘에게 poking과 수면을 동시에 맞춥니다. 하, 역시 비디디.
이러니까 다들 비디디 비디디 하는 거 아니야? 어? BDD를 부르면 응답을 해주고 보여주니까. 그래서 라칸이 덮고 진 궁극기 들어가고 이득을 받습니다. 이 와중에 top은 그들만의 리그. 자, 그리고 교전이 길어져서 당연히 원딜을 자르고 시작한 젠지가 수면을 기가 막히게 맞추고 라이프 선수가 마지막에 W를 맞추면서 대승을 이뤄냅니다. 그 다음 젠지가 사용을 먹긴 했지만 글로벌 골드가 약간 밀리는 느낌이 있죠. 그런데 클리드 선수가 여기서 미스포춘을 배달을 했어요. 그 T1에 있던 그 매서운 야생마 같던 클리드 진짜 다시 보는 것 같았어. 그리고 지금 사용 먹은 것도 굉장히 의미가 큰데요. 아까 전에 용을 한번 클리드 선수가 스틸을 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나온 거죠. 점멸도 가지고 있었죠. 반응조차 할 수 없었던 거야. 그리고 바론 먹고 사형 먹고 에이스. 이번 경기가 좀 의미 있는 게 젠지는요, 여러분들 해설진 분들이나 많은 팬분들이 BDD가 해줘야 된다, BDD에게 달려있다 라는 말씀이 지배적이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좀 과장해서 말하면 비디디 원맨팀이다, 그런 프레임까지 씌워졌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도 선수를 해봤잖아요. 그런 말을 들으면 나머지 팀원들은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젠지 팬분들도 굉장히 속상했을 거예요. 근데 이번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다른 선수들도 잘하면서 LCK 및 젠지 팬분들도 만족하고 젠지 선수들도 너무 기분 좋았을 것 같아서 나도 너무 좋아. 그러니까 특히 클리드 선수가 다소 부진하다는 평가를 박차고 강타 활용이나 전체적인 게임 폼이 아주 좋았던 것 같아서 난 너무 좋았어요. 자, 이렇게 8강 경기가 전부 끝났는데요. 8강에 4LCK, 4강에 3LCK, 그리고 떨어진 이유는 내전이었기 때문에 경기력이 좋다는 게 정말 기쁘고 고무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LCK 전성기 다시 돌아왔다.